안녕하세요. 아만TV 리뷰하는 의사 김대영입니다. 벌써 3월이 왔는데요. 매년 3월이면 애플을 사랑하시는 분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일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올 3월에 발표 예정인 애플의 새로운 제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이폰 9, 아이폰 SE2, 가성비 아이폰으로 불리우는 아이폰 SE2의 발표가 예상됩니다. 이름을 아이폰 SE2로 할지 아니면 아이폰 9으로 할지 미지수이긴 하지만 새로운 아이폰이 발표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아이폰은 4.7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그 외관을 아이폰 8과 유사하게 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강력한 최신의 A13 프로세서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전해집니다. 카메라는 아이폰 8의 카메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후면 카메라를 장착할지 아닐지 확실히 전해지는 소식은 아직은 없습니다. 이 모든 소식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역시나 가격이겠죠. 가격은 아이폰 SE와 마찬가지로 64GB가 399달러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A11이 장착된 아이폰 8보다 50달러 정도 싼 가격인데요. 아이폰 SE가 출시되면 아마 아이폰 8은 단종의 수순을 밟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가성비 아이폰을 기다리시는 분들 혹은 큰 액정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아이폰 9의 발표는 더욱 단비 같은 소식이 되겠네요. 아이패드 프로. 작년 3월에 아이패드 미니와 아이패드 에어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2018년 아이패드 프로 발표 이후에 아이패드 프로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설레이는 소식입니다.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는 트리플 카메라 모듈과 12인치와 12.9인치의 큰 화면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한 루머에 따르면 케이스가 알루미늄 소재가 아닌 글라스 소재일 수 있다고 이야기했지만 그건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갈 것이라 예상되는 트리플 카메라 모듈은 아이폰 11 프로의 인덕션과 비슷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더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TOF 센서, Time on Flight 센서가 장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TOF 센서는 Face ID에 사용되는 TrueDepth 카메라와 유사하긴 하지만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인물사진 혹은 증강현실에 사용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또한 이 TOF 카메라는 아이패드 프로에 장착된 뒤 아이폰 12에도 장착 예정이라 더욱 기대가 되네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가 새로워지고 아마 가을에는 아이패드 미니가 미니 LED 화면과 5G 기능을 추가해 발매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강력한 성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아이패드 프로의 구입을 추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작고 새로운 디스플레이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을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새로운 13인치 맥북 프로. 지난 19년 11월에 애플은 16인치 맥북 프로를 발표했는데요. 이번 3월에 butterfly 키보드를 버리고 시저 키보드를 적용한 새 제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2020년에 모든 맥북에 butterfly식 키보드를 배제하고 시저 키보드를 적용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키보드 이외에 차세대 CPU와 GPU, 저장장치 등이 업그레이드 될 예정인데요. 그 외에도 베젤이 이전 발표되었던 16인치처럼 얇아질지 또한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되겠네요. 시기는 이번 발표에서 13인치 맥북이 출시가 되고 맥북 에어는 올해 후반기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애플TV. 애플TV는 최근 출시된 제품이 2017년 4K 기능을 가지고 출시된 게 마지막이었는데요. 새로운 A12 혹은 A13 프로세서가 탑재된 새로운 제품이 개발 중인 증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가격이 더욱 현실적으로 변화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애플워치, 애플워치 밴드. 이번 봄 시즌을 맞이해서 애플에서 애플워치 밴드와 빨간색 외장 케이스가 있는 알루미늄으로 된 스페셜 에디션 애플워치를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새로운 아이폰의 색상에 따라 출시되는 이번 에디션은 이전에 프로덕트 레드 아이폰과 같은 붉은 알루미늄 외장 케이스로 발매가 예상되며 빨간 립스틱 같은 색상의 강렬한 신상 애플워치는 상상만 해도 기대가 되네요. 파워비츠 4. 지난해 12월 9to5 맥은 ISO 코드에서 새로운 파워비츠에 대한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또한 2월에 FCC 연방통신위원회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새로운 파워비츠에 대한 발표가 임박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파워비츠 4는 대기시간을 줄이고 통화 품질과 배터리 수명을 개선하였으며 시리 호출을 온보드 지원이 가능하게 하는 H1 칩을 장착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에 큰 변화는 없겠지만 애플의 새로운 파워비츠 4는 충분히 기대해볼만 하겠네요. 마무리. 지금까지 이번 3월에 발표가 기대되는 애플의 제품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최근 들어 미국에도 COVID-19의 환자가 발생하는 가운데 COVID-19이 이 발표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미지수이긴 합니다. 하지만 결국 COVID-19 사태가 진정된 후에라도 발표될 제품들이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내년 6월에 열리는 WWDC의 초대장이 3월경에 보내지는 것을 생각해보면 앞으로 더 많은 소식들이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저는 아만TV 리뷰하는 의사 김대영이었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